안녕하세요. 유학위즈더블유 리나입니다. 오늘은 영국에서 어느 국가가 연계연수로 가능하며 어디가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요즘에 가장 핫하고 트렌디인 연계연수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필리핀, 몰타, 아일랜드, 남아공 등의 연계연수지가 있으며 메인 연수 국가를 영국으로 생각하신다면 필리핀, 몰타, 아일랜드 정도가 적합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먼저 필리핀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필리핀은 우리나라 유학생들이 가장 먼저 선호하고 있는 연수지이며 1대1 수업을 이용한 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연수지입니다. 또한 물가가 저렴해서 학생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연계 연수지를 선택하기에도 가장 좋은 연수지입니다. 두 번째, 몰타는 유럽 지중해의 이탈리아 남부 시칠리아 섬 근처에 위치해 있는 작은 섬나라입니다. 도시 전체가 관광지이며 휴양지이기 때문에 유럽 연수 겸 연수를 같이 하려는 학생들에게 가장 적합하고 또한 예전에 영국 식민지여서 아직까지 영국식 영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영국 연계 국가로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일랜드의 경우 최근 영국 학생 비자가 어려워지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고 있는 국가인데요. 학생 비자 받기도 비교적 수월하고 아르바이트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으로 연수를 할 학생들에게 좋은 연수 국가입니다. 또한 휴양지가 아니기 때문에 장기 과정으로 아카데믹한 과정을 듣기에도 가장 좋은 국가가 아닐까 싶습니다.